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예술 방면으로 좋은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 할수록 이롭습니다. 실력을 보여줄 좋은 기회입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 제안이 들려옵니다. 연애운, 캄캄했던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밝은 빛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더욱 힘을 내어 박차를 가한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금전운, 얼었던 눈이 점차 녹고 새싹이 돋으려고 합니다. 시작하고 도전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럿이서 함께 한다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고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소띠분, 낙심한 마음으로 포기하려던 와중에 우연한 계기로 상황이 역전되어 결국엔 웃는 일이 생깁니다. 어떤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연애운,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경계하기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어려움이 생겨도 긍정으로 기다린다면 어떤 방법으로든 해결할 수 있답니다. 금전운, 너무 망설이는 것보다는 일단 뛰어들어 부딪히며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경험을 쌓고 깨달음을 얻습니다. 화합하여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기보다는 스스로의 자립심을 길러 나아가는 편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처음에는 어려움이 많으나 얼마 가지 않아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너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레 상황이 풀릴 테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금전운, 금방 될 듯 하지만 원하는 결실을 맺기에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처음엔 손해보는 듯 하지만 곧 좋은 일로 바뀌어 안정을 되찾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토끼띠분, 문학, 철학 등 정신적인 공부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맑은 정신으로 나아가 실력을 쌓습니다. 귀인들이 와서 돕는 운이니 때를 기다린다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연애운, 불안하고 흔들립니다. 그러나 마음을 단단히 먹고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흔들리는 신뢰를 붙잡는 건 여러분 손에 달려있음을 잊지 마세요.
금전운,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위기는 모면합니다. 이번 기회는 불리하니 포기를 하고 다음 차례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용띠분, 단호한 입장을 표명하는 편이 좋습니다. 잠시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는 있겠으나 이내 잘 무마되어 일이 해결됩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당신을 도와줄 선한 사람이 있습니다. 용기 내어 만남을 가진다면 예상보다 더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뱀띠분, 지금은 다소 부족하지만 곧 풍족한 결실을 맺습니다. 과도한 자신감보다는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연애운, 사소한 갈등은 생기지만 원만히 해결됩니다. 뭔가 마음의 중심을 세워 바르게 지켜나간다면 절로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경솔하지만 않는다면 만족스러운 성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말띠분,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 움직임을 시작하는 때입니다. 열정과 영감이 샘솟습니다. 몸이 가볍고 활력이 생겨 즐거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연애운, 잠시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는 있겠으나 이내 잘 무마되어 일이 해결됩니다. 오늘은 나의 단호한 입장을 빠르게 표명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은 부단히 노력하고 끊임없이 혁신을 도전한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제대로 펼칠 기회입니다. 망설이지 않고 뜻대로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양띠분, 낡은 것에서 벗어나 새롭게 시작합니다. 분주하게 노력하는 모습에 하늘도 감동하여 명예와 재물이 생깁니다. 좋은 운이 열려 있으니 더욱 과감하고 대범하게 일을 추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골치 아픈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고 강건하게 대처한다면 오히려 상황이 역전되어 구설이나 시비가 무마될 것입니다. 금전운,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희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부진하더라도 성실하고 꾸준하게 나아간다면 결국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주변의 유혹과 시샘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일에 몰두하였기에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겸손한 자세를 잊지 않는다면 더욱 훌륭한 사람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연애운, 그동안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좋은 일이 생깁니다. 생명력이 가득합니다. 주변에 방해물이 사라지니 자신감 있게 나아가셔도 좋습니다. 금전운, 처음에는 소란스러우나 점차 안정을 되찾습니다. 바쁜 것에 비해 당장의 소득은 없습니다. 욕심은 내려놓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노력한다면 하늘의 감흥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닭띠분, 열심히 노력하지만 허무하고 지치는 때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나아가면 결실이 있습니다. 연애운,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 좋은 일이 생깁니다. 서로의 다른 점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행복한 결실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경솔하게 했다가는 후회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히 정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개띠분, 혼자 감당하기 벅찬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면 지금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답니다. 연애운, 아름다운 보름달입니다. 충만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풍요롭고 화려합니다. 그러나 밝음이 있으면 어둠이 있는 법이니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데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운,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이 답답합니다. 해결하지 못한 것들이 많아 고통이 있으나 오히려 터트리고 개혁을 한다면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 바라던 일이 기적처럼 이루어집니다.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면 더욱 이롭습니다. 꿈을 성취하는 때이니 망설이지 않고 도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는 모습입니다. 우주의 감흥으로 바라는 일이 순조롭게 성취됩니다. 가슴앓이 했던 사랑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금전운, 오랫동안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막혔던 문제가 풀립니다. 처리해야 할 문제가 있다면 미루지 않고 빠르게 서두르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